안녕하세요. 리본카 마케터 전효빈입니다. 요즘에 중고차 시장에 아니 벌써 이 차가 들어왔다고? 라고 싶은 차가 하나 있습니다. 이 차는 나온 지 진짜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1년도 안 돼서 불과 작년 한 9월, 10월쯤에 나왔으니까 반년도 안 됐어요. 근데 벌써 중고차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이 차가 얼마나 대단한 차냐면요, 연료비 무시할 수 있어요. 엔진오일 안 갈아도 돼. 그리고 각종 소모품류 거의 없어요. 이거 뭐 1년에 쭉 타고 다니면서 해줘야 되는 건 에어컨 필터 한번 갈면 끝이야. 와, 이렇게 좋은 차가 있다고? 그 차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빰!
아이, 그런 거 그만하라고.
나는 구식 사람이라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아씨, 편집 안 해줄 거야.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바로 그 신차 아이오닉 6입니다.
와, 택시다 택시.
택시라니 이 사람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왜 택시 맞잖아. 국민 택시 아이오닉. 어? 이거 봐.
예로부터 택시란 가장 대중적이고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택시였다 이 말이야.
어? 아이, 불편한 차가 요즘 어딨어.
국민 자동차 소나타. 이거 봐요. 택시 여기 있잖아.
이걸 리얼 택시고,
여기 봐봐요. 그랜저. 여기 택시.
이것도 구시대 택시고.
이렇게 택시로 사용되는 차들이 얼마나 인기가 많고 편했으니까 택시로 이용됐겠어.
아니지, 택시 전용 상품으로 싸게 나오니까 그렇지. <laughs>
이 아저씨 아주. 왜 택시겠어요? 그만큼 편하고 이게 전비가 또 어마무시하거든. 또 저렴하게 잘 나왔다는 거지.
그렇게 좋은 차라면서 뭐 이렇게 중고차 시장에 쏟아져 나왔어.
쏟아져 나오다니. 지금 딱 한정으로 3대 나왔는데 이 차들이 왜 중고차 시장에 벌써 나왔냐? 우리가 자동차를 사기 전에 시승을 한번 해보잖아요. 그 시승센터에 있던 차들이 여기 중고차 시장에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뭐 몇 킬로 뛰지도 않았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6,000킬로밖에 안 탄 거의 새 차예요, 새 차. 근데 아이오닉6 정말 추천할 만한 게 디자인 봐봐요.
투스카니?
투스카니 나와야지 바로.
야,
투스카니. 우리 라진성 형이 라진성 타고 다니는 거 있잖아. <laughs> 근데 내가 해외에서 보니까 램프를 요렇게 이렇게 가린 디자인이 있더라고.
아이오닉 6N.
근데 그렇게 하니까 훨씬 멋있긴 해. 그 디자이너들도 아는 거지, 이렇게 가리는 게 더 멋있다는 거를. 나 진짜 가려서 출시했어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렇지만 그만큼의 매력이 너무 많다. 일단 제일 좋은 거,
그렇게 자랑하는 디지털 사이드미러?
디지털 사이드미러 생각보다 되게 괜찮습니다. 시승센터 들어가서 타시는 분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이거 어떻게 써먹냐, 운전을 못 해먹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요거 딱 적응되잖아요? 그럼 이 거울로 다시 돌아가기 힘들다고 하는 분들이 좀 계세요. 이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이거 공기 저항이 줄어들어서 전비도 좋아진다고. 아주 좋은 상품이에요, 이거.
아니 크기가 이렇게 큰데 뭘 공기 저항이 줄어들어 이씨.
아니, 거울보다는 훨씬 공기 저항이 줄어들지.
<laughs> 응?
그리고 전체적으로 봐봐. 이 쉐입이 어떻게 생겼어요? 공기 저항 계수가 무려 0.21cd라고.
아니 공기 저항 개수가 뭐가 중요해. 실질적으로 그 면적이 중요한 거더만.
아니, 공기 저항 계수가 중요하지. 중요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깎아대지 않겠어요? 이거 봐봐요. 그래서 이렇게 유선형으로 만들어 놨잖아. 공기의 흐름도를 이렇게 샥, 샥, 샥 이렇게 잘 흐르라고 이렇게 딱 만들어 놨잖아요. 이거 봐. 요 측면에도 이렇게 유선형으로 streamliner라고 들어봤어, 이 양반아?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라고요.
그렇게 중요해서 뒷자리에 헤드룸을 포기했나?
그렇지. 뒷자리의 헤드룸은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다 똑같아. 모델 3고 뭐고 다 똑같아요.
뭔 소리야. 모델 3는 천장에 유리로 돼 있어서 넓던데.
아, 모델 3도 타보면은 되게 좁아. 대신에 진짜 큰 장점은 뭐냐면 이거 봐봐요. 와, 이거 뒷좌석 보여요? 어? 다리 꼬고 가도 돼. 어? 이렇게 해도 여기가 남아.
근데 머리가 닿는 것 같네?
어? 머리요? 머리 안 닿는데요?
<laughs> 뭐가 남아?
머리 봐요. 이만큼 남잖아.
뒤에 닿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이렇게 남는데요?
<laughs> 뒤에 닿는 것 같은데?
제가 키가 185거든요?
응?
입만 벌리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진짜 큰 사람들 있잖아요. 상체가 좀 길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키가 185가 넘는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그 정도 감안하고 뒤에 이렇게 넓은 공간에 사람 태울 수 있는 거면은 오, 이 정도면 진짜 괜찮지. 그리고 제가 이 아이오닉6의 가장 큰 장점, 스포일러. 이 스포일러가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 픽셀 보이죠? 아이오닉 5부터 이렇게 시작했던 요 픽셀, 요 픽셀 디자인이 그 유명한 자동차 디자이너 사이먼 로스비가 이렇게 디자인한 거 아니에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디자인이 미음이라고 했잖아. 그 사람이 디자인한 게 바로 요 픽셀 램프 디자인이라고요. 이 밤에 걸어갈 때 보잖아요? 차로 이렇게 삑 누르면은 웰컴 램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니까? 그거 밤에 보면 진짜 멋있어요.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다양한데 이건 흰색, 빨간색, 그리고 얘는 무슨 색이게요?
먼지색.
아이, 먼지가 좀 묻어있긴 하지만 얘는 초록색입니다. 난 이 개인적으로 요 색상이 가장 잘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근데 아이오닉6 뒷모습은 너무 포르쉐 베낀 거 아니야?
포르쉐를 베꼈다니. 포르쉐가 아이오닉6를 베낀 거지.
<laughs>
죄송합니다.
저기요. <laughs> 전국의 수많은 포르쉐 오너분들.
죄송합니다. 포르쉐 오너분들 이런 거 보지도 않아요. 어?
<laughs>
그리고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앞모습은 좀 인정 안 하는 게 없지 않아 있긴 해. 근데 요 뒷모습 봐봐요. 아, 뒷모습 디자인은 거의 뭐 포르쉐 빻다고 양딱으로 빡빡 이렇게 후려 갈기잖아, 솔직히.
그래.
그리고 트렁크 봐봐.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 트렁크 얼마나 깊어요 이게. 전기차 치고는 트렁크도 생각보다 넓어요.
원래 전기차는 더 넓어야지 트렁크가.
전기차는 트렁크가 넓을 수가 없어요.
왜?
뒤에 배터리랑 모터가 큰 게 들어가고 이 뒤쪽에 인버터, 컨버터 다 들어가서 안 돼.
미국에 못 차는 히든 스페이스까지 빵빵하던데?
미국에 뭐요?
C로 시작하는 차는 히든 공간도 있고 빵빵하던데?
테슬라요? 히든 공간은 얘도 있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 봐. 이 히든 스페이스 봐봐요. 얼마나 넓어.
네, 다음. 근데 솔직히 전기차는 뭐 디자인 이런 것보다도 유지비가 끝내줘서 사는 거잖아.
아, 그렇지. 이제서야 내가 본론을 얘기할 수 있겠네. 전기차를 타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내연기관차 탔던 그 시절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 교환해야 돼요. 오일류들은 미션 오일, 뭐 브레이크 오일부터 해가지고 뭐 다 갈아야 돼. 심지어 브레이크 패드도 진짜 빨리 갈아야 돼요. 근데 전기차의 장점은 뭐냐? 이런 교환류의 개수가 확 줄어듭니다. 일단 엔진 오일 안 들어가죠. 미션 오일? 미션이 없는데 어떻게 미션 오일이 들어가? 미션 오일 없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유류비. 보통 전기차 충전할 때 1kWh시당 완속 기준으로 약 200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200원으로 몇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느냐? 요즘같이 이렇게 날씨 좋고 따뜻한 날에는 7km 이상 갑니다. 특히 이런 all-wheel drive 말고 two-wheel drive 모델 같은 경우는 8km, 9km까지도 나와요. 그러면은 생각해봐요. 우리가 보통 휘발유 차가 1,600원에 한 10km 간다고 쳐봅시다. 아니 그러면 도대체 몇 배를 더 많이 가는 거야? 1,600원이면 거의 5배 넘게 차이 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내가 가솔린을 사용을 했을 때보다 5분의 1 가격으로 이 차를 유지하는 거라니까?
파워도 훨씬 세잖아, 내연기관보다.
얘 같은 경우는 4wheel drive예요. 앞에도 모터가 들어있고 뒤에도 모터가 들어있어. 그렇기 때문에 총 325마력을 냅니다. 제로백이 무려 5.6초 정도가 돼요. 전비도 좋지, 파워도 좋지, 유지비도 좋지, 뭐 빠지는 게 없어. 디자인도 좋아. 와, 이 정도면 끝났다, 끝났어. 이 차는 그냥 업어가야 돼, 업어가야 돼. 어?
그래서 싸게 나왔어?
아, 그래서 얘 출고 당시에 그 신차가가 얼마냐? 뭐 지역마다 보조금에 따라서 차이가 조금 있긴 하지만 신차가가 출고 가격은 7,100만 원이고요. 거기서 이제 뭐 개소세 혜택이라든지 취득세, 뭐 그다음 보조금 이런 거 다 받으면 한 5천 중후반 정도. 요 정도 나오는데 얘는 얼마냐? 거기서 10%가 더 빠졌어. 5,200이에요.
아니 뭐 키로수가 어마어마한 거 아니야?
키로수가 많다는 이 사람아, 4,300km밖에 안 탔어요.
신차급이네.
이제 길들이기 끝난 거지. 이제 모터에 이 3중 모터가 조금 길들이기 끝내서 아, 나 이제 잘 돌아갈 것 같아 하는 그 순간이에요 이게. 근데도 10% 가격이 빠져서 이렇게 들어왔다? 아, 그럼 이건 집어가야지.
아니 근데 1년도 안 됐고 1만 킬로 미만인데 감가가 10%?
감가 10%? 이 정도면 충분하죠?
어?
집어갈 만하죠? 왜냐면 지금 대기가 줄긴 줄었다고 하지만 이 차 신차로 뽑으려고 그러면 그래도 6개월은 기다려야 되거든. 그리고 전기차가 혜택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이 전기차 타기 시작하면은 정말 많이 놀러 다니는데, 근데 그 고속도로 절반 할인 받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짜 꿀인데, 공영주차장을 평소에 잘 안 가던 사람도 전기차 하이브리드 타기 시작하면 공영주차장을 가.
왜냐면 50% 할인 받으니까. 공영주차장을 안 가면 손해 같은 느낌이 들어. 오, 차가 단점이 없어. 이렇게 완벽한 차를 현대가 어떻게 만들었을까? 아, 차 진짜 잘 만들어요. 어?
아이오닉6에 대해서 잘 알아?
아이오닉6에 왜 잘하냐고요? 저게 내 차거든. 제가 아이오닉6를 탑니다, 여러분.
뭐야? 아니 근데 왜 본인 차는 그렇게 좋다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도 안 하고?
못한 거죠.
뭘 못해?
비싸서.
뭘 비싸서 못해?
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 넣으려면 100만 원 넘게 줘야 되거든.
어? 다른 옵션은 다른 거 같은데?
저요? 빌트인 캠도 없는데요?
빌트인 캠 쓰레기. 아니 빌트인 캠보다 블박이 낫지.
<laughs> 아, 그럼 블박이 좋지. 내가 이렇게 아이오닉6를 출고한 지 한 5달 넘었는데 벌써 10,000km를 넘게 탔습니다. 아, 타면서 차는 어떻게 이렇게 장점밖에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야,
그래서 아니 도대체 리본카에 아이오닉6 언제 들어오는 거야, 내가 이런 생각을 했다니까.
5개월 만에 만 킬로? 택시야?
그럼 아저씨 차는 뭐야? 화물이야?
<laughs>
<laughs> 보통 이제 출퇴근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3,000km를 타는 것 같아요. 3,000km 타는 동안에 충전료가 한 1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야, 비싼 전기만 먹였네.
아, 비싼 전기만 먹이지. 이게 보통 평균이에요. 아, 이렇게 장점밖에 없는 아이오닉6. 아, 정말 좋아요. 충전료도 저렴하고 힘 좋지, 공간 넓지, 세단이지, 장점밖에 없는 차! 나만 탈 수 없지. 여러분도 같이 타세요. 지금까지 저는 리본카 마케터 전유빈이었습니다. 안녕.
기사님! 기사님, 인천 더블! 인천 더블! <laughs> 인천 더블!
아저씨, 택시 아니에요.
인천 더블!
택시 아니라고.